자, 안녕하세요. 말씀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 참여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내 말은 영이다 라는 이 말씀에 대한 해석입니다. 이단 반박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단들이 이 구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자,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6장입니다. 자, 요한복음 6장은 생명의 떡과 생명의 음료, 예수의 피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는 내용입니다. 자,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자, 요한복음 6장 63절. 자, 읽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시죠. 이 말씀이 정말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인용하고 합니다. 특히 신천지에서도 이 말씀을 사용하고 있고요. 말이 영이니까 예수님의 말이 함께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 이 말은 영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자, 오늘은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골치 아픈 말씀이에요. 그게 이제 말은 영이니까 말씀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고, 이런 주장을 이단들이 많이 한다는 거죠. 자, 근데 먼저 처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하기 위해서 결정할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내 말은 무엇일까? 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여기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 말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먼저 결정하는 거거든요. 말은 무엇일까? 자, 어떤 사람은 이 말이요, 성경책이라고 합니다. 성경책. 그러니까 성경책이 영이라는 거죠. 성경책은 영이요 생명이라. 성경책은 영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영이 성경책이다 그러면 그 물 위에 성경책이 떠다녔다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의 성경책은 수면 위에 떠다녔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이 말은 이 보이스, 그러니까 사운드라는 거죠. 사운드. 소리라는 거죠. 소리가 바로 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소리가 영이라면은 지금 우리 주변에 온갖 길가에서도 영들이 떠다니고 있죠. 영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죠? 지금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을 쏘고 있잖아요. 자, 역시 말이 되질 않겠죠? 자, 그럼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영이 뭘까? 근데 역시 성경 본문이 가장 정확하게 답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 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자, 그러면 이 말을 잘 보건대 성경책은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성경책을 던지고 있진 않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지금 하시는 이 말씀은 즉 뭘 가르치는 거냐면은 이것은 책도 아니고 소리도 아니고 이것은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내가 너희에게 일러주고 있는 가르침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여기서 너희가 누구예요? 한국인인가요? 아니죠. 예수님 앞에 있었던 제자들입니다. 나 예수가 너희에게 일러주고 있는 이 가르침은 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요한복음 1장으로 가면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말씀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진리의 가르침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이고 여기서도 말이 나오기 때문에 말에서 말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요한복음 1장에서 나오는 말씀은 인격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지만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나오는 내가 너에게 이른 말, 이것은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생명의 가르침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르침, 진리. 자, 그럼 말은 무엇이냐? 책이냐, 소리냐, 가르침이냐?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결정할 질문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내 말은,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말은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할 때 이 문장이 직설법이냐 아니면 비유법이냐는 것이죠. 여러분, 말이 영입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죠. 여러분, 말이 영인가요? 아니죠. 여러분, 말이 생명인가요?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니? 할 때 너 이렇게 생명이 많니? 이렇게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말 많은 사람을 생명력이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laughs> 그죠? 말 많은 사람을 생명력이 넘치는 사람. 아니면 너 이렇게 말이 많니? 너 이렇게 영이 많니? 뭐 이렇게 말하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말과 영이 적절하게 대칭되진 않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 말씀은 직설법이 아니고 비유법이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 문장은 비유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비유법을 알려드렸지만 비유법은 A는 B가 아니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은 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뒤의 문맥을 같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이 말씀은 예수께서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생명의 떡에 대한 가르침을 제자들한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 자, 그러니까 49절을 보면 49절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지만, 자, 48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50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여기서도 세상의 생명을 위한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우리가 당연하지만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살이 우리가 직접 먹어야만 되는 음식물이라고 해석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도 지금 거리낌이 됐었거든요.
52절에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지금 유대인들과 예수님 사이에요, 어떤 소통의 갈등이 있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의 초점은 음식에 있어요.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죽었다. 그리고 어찌 이 사람이 우리에게 자기 살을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지금 제자들의 초점은 음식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초점은 음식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떡은 음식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55절에서 말씀하고 계신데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기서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물을 마시고 모세가 내려준 물을 마시고 살았는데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초점은 이 영생에 있는 것이지 육의 생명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문자적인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34절을 보면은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니까 이 떡을 먹으면 다시는 일하러 나갈 필요도 없기 때문에 이런 한 번 먹으면 다시는 배고프지 않는 떡을 주세요. 지금 전혀 초점이 엉뚱한 데가 있죠. 또 41절을 보면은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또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또 42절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또 52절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또 마지막 60절 제자들 중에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의 초점이 같지 않고 있어요. 그죠? 자, 제자들은 지금 육의 것에 초점이 맞춰 있는데 예수님은 지금 어디의 것에 말씀하고 계신 겁니까? 쉽게 말하면은 제자들은 육적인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근데 예수님은 지금 어떤 거에 초점이 맞춰 있어요? 영적인 것. 그죠? 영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 있으십니다. 내 살은 너에게 생명을 주는 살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게 뭘까? 자, 요한복음 3장을 가면 3장 34절에 이 세례 요한이 예수에 대해서 이런 이제 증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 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어떤 교주가 아니고 뒷절을 참고해서 보건대 하나님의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한량 없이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따라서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은 하나님의 가르침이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성령의 감화 감동을 한량없이 받으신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믿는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5장 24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무엇을 얻었다고 합니까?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믿는 자는 무엇을 얻습니까? 바로 영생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요, 본문에서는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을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는 내 말을 듣고 또 믿는 자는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러보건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 6장 63절은요, 어떤 의미냐면은 내 말은 육적인 이야기가 아니다. 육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영적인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하신 것은요, 육적인 것들은 너희에게 결국에는 무익하다. 너희가 먹는 음식물과 음료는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질 못한다. 그러니까 육적인 것은 너희에게 무익하다는 거예요. 육적인 것은 너에게 무익하다. 어떤 것이 그럼 유익할까요? 육적인 걸까요? 영적인 걸까요? 영적인 거죠. 영적. 살리는 것은 영적인 것이니 육적인 것은 무익하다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살린다는 게 우리의 이 육적인 생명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영생을 말하는 걸까요? 지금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너희가 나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이 육체적인, 그러니까 네버 다이, 지상에서 죽지 않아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걸까요? 심판에 이르지 않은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죠? 그래서 너희에게 영생을 주는 것은 영적인 것을 통해서 영생에 도달해야 되는 것이지 육적인 것을 통해서 영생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영적인 것을 통하여 영생에 도달하지 이 만나라든지 뭐 마사 므리바 물이라든지 이런 것이 너희에게 영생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조상은 광야에서 떡 먹고 죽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 이게 바로 살아있는 떡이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육적인 말이 아니고 영적인 가르침, 영적인 말씀, 다시 말하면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 찬송에도 있잖아요. 생명의 말씀은, 이런 찬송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성경책을 먹으면은 뜯어 먹으면 영생한다는 말은 아니죠. 또 거기서 얘기하는 생명이 이 육의 영생, 나는 늙지 않아, 네버 다이, 이거 말하는 건 아닙니다. 거기서 말하는 생명의 말씀은 우리가 듣고 믿어 깨닫고 순종했을 때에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그 말씀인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은 복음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가르침은, 말은 아까 가르침이 제일 적당하댔잖아요. 사운드도 아니고 책도 아닙니다. 종이도 아닙니다. 어떤 문자, 워드나 레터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주고 있는 이 가르침은 영적인 것이요, 이것을 믿는 너희에게는 생명이 들어온다. 내가 너에게 주는 가르침은 영적인 것이요, 곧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다. 이것을 줄여가지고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해하셨나요? 자, 근데 여기서 이 말을, 말은 영이라고 했잖아. 말은 영이잖아. 그러니까 뭐 말은 영이고 말은 생명이라는 둥, 뭐 이런 이상한 벌레들 수준의 공식을 만들어가지고 이 말씀을 이용해가지고 여기저기 메뚜기처럼 날아다니는 사이비 집단들이 있죠. 그죠? 말이 함께하는 자는 영이 함께한다는 둥, 뭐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귀신 들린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어려운 게 이 유대인들도 헷갈렸던 것처럼요. 예수님께서는 비유법을 자주 쓴다는 거예요. 비유법을. 근데 어찌 저자가 능히 제사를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이것을 느꼈을 때 예수님 말씀은 이미 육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문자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진리를 비유로서 암시하고 있다는 것을 제자들이 알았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뭐 철수는 거북이 같다, 철수는 거북이다, 철수가 거북이다. 그럼 철수 거북이니까 요즘은 거북이도 신당을 차립니까? 그죠? 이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단 사이비들은요. 말은 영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한다는 것은요. 결론은 이 말씀은 비유법으로서 내가 너에게 주는 가르침은 영적인 가르침이며 생명을 주는 가르침, 생명을 주는 말씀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생명을 주는 예수님의 가르침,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 이게 성경에서 뭐로 비유될까요? 힌트를 드리면은, 제가 목이 마르네요. 아, 맞습니다. 생명수와 비교됩니다. 생명수. 요한계시록 22장을 보면요. 요한계시록 22장 17절, 이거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만, 자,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요한계시록은 심판을 예언하고 있지만 그 심판이 일어나기 앞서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에 초청하고 있는 거죠. 오라고요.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그럼 여기서 생명수를 값없이 받으라고 하는 게 뭘까요? 뭐냐면요. 생명수라는 건 말이죠. 마시면은 영생을 얻게 되는 수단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생명수죠. 마시면은 영생을 얻게 되는 것. 자, 그럼 우리는 이 생명수를 뭘로 생각하냐면 바로 복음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듣고 믿으면은 생명을 주고 영생을 얻는 것. 듣고 믿으면, 깨닫고 믿으면 생명을 얻는 것.
책이 됐든 아니면은 뭐 음성 성경이 됐든 아니면 설교가 됐든 내가 깨닫고 믿으면 나에게 영생을 주는 그것, 바로 복음이 생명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값없이 하나님의 복음에 참여하라는 말씀을 지금 누가 말씀하고 있나요? 성령과 신부가 초청하고 있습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내 말은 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께서 한량없이 성령을 받으셨잖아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무엇이 나가냐? 바로 생명의 가르침이 나갑니다. 생명의 말씀이 나갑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먼저 등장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리고 신부가, 여러분 여기서 신부가 누굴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만희다, 어떤 사람은 장길자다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신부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들의 모임인 교회를 말합니다. 그럼 왜 성령과 신부가 말한다고 할까요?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제자들을 통해서 선포하고 역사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이 감화감동 주시고 그 감화감동 받은 사람들이 또 나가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죠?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 즉 교회에 의해서 복음이 전파됩니다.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원하는 자는 값없이 복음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원하는 자는 값없이 복음을 들으라. 누구든지 복음을 들으면은 뭘 얻습니까? 생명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22장 1절과 2절을 보니까 이 생명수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생은, 이 생명의 복음은 아버지와 아들이 기획하고 실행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과 예수에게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을 전하고 계시는 것이죠. 교회를 통해서. 결론은 예수의 가르침은 생명수로 비유되고요. 왜냐하면 마시는 자에게는 생명을 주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먹고 마셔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혹은 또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서 내가 주는 물, 내가 주는 물 뭡니까? 나에게서부터 나오는 진리를 믿는 자는 영원히 방황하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공허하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로부터 나오는 진리를 믿는 자는, 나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를 마시는 자는, 같지요, 내용이? 자, 그래서 여기 이것은 말씀이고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복음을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생명을 주는 수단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며 복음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단어를 바꿔볼까요? 여러분, 복음이 영인가요? 복음이 영이에요? 복음. 말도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사운드죠, 사운드. 사운드. 여러분, 복음이 영인가요? 복음이 영이에요? 아니죠. 이렇게 들으니까 좀 어색하죠? 그죠? 복음은 영이 아니에요. 근데 복음과 성령님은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복음과 성령님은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아주 밀접하죠. 성령님이 빠져있는 복음이 있나요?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복음은 누구로부터 나옵니까? 성령님으로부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복음은 영적인 가르침입니다. 성령님의 감화감동받은 사람들에 의한. 그럼 복음이 생명인가요? 복음이 생명이에요? 아니죠. 생명을 주는 것이죠. 생명복음 할 때는 그게 생명을 얻게 되는 복음을 말하는 거잖아요. 가르침. 복음이 뭐 생명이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그 복음 대신에 이제 말을 집어넣으면 이 말씀이 되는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말, 내가 너에게 이르는 가르침은 성령의 감화감동을 받은 영적인 가르침이요. 이 가르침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 곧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요 말씀 역시 앞뒤의 이 문맥, 6장에 있었던 유대인들과 예수님 사이의 갈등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6장을 한번 중간부터 읽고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 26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자, 제자들의 관심사는 어디에 있어요? 육신적인 것에만 있습니다. 썩을 양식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래서 지금 믿으라고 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된 떡을 주시나니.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은 중요한 것은 모세가 너에게 떡을 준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너에게 참된 떡을 주시는 것이 중요한 일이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약간 그 사마리아인이랑 비슷한 반응이죠. 다시는 물 길르러 안 오게 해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자, 내게로 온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이것도 육적인 의미로 문자적 의미로 해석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들과 예수님은 직접 만나서 뭐 하고 있습니까? 직접 만나서 대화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온다는 것이 물리적으로 가까이 온다는 뜻일까요? 아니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나를 믿게 될 것이요. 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결코 저버리지 아니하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게 이제 영생이죠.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믿으라는 거죠. 온다가 믿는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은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어찌 지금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또 지금 초점은 육적인 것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또 다시 영적인 말씀하고 계세요. 아버지께서 내게로 이끌어주시지 아니하면, 아버지께서 믿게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아무도 나를 믿을 수 없으니 나를 믿는 그 자를 내가 살리리라. 지금 유대인들이 바로 예수 앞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군거리지 말라는 말씀 예수님 듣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내게로 오는 건 니네들 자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를 믿게 되는 것은 아버지께서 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할 수 없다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왔는데 무슨 이끌어주지 않으면 올 수 없다니. 그죠? 또 대화의 초점이 다릅니다. 예수님이랑 이 유대인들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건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자만이 믿게 됩니다. 예수님을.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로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그래서 아버지께로부터 듣고 배운 사람마다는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1장을 좀 따르면은 요한복음 1장 13절에 이런 사람들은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나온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혈통이나 육으로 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람 모으는 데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아무나 모으면 되잖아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요. 그런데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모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냐? 그건 다른 문제입니다. 교회는 아무나 모이는 곳인가요? 교회는 선택된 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선택된 자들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나 모일 수 있는 말씀을 전해야겠죠. 하나님께 보낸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아버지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보실 수 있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게 누구를 믿으라는 거예요? 나를 믿으라는 거죠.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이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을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나를 믿으라는 것이죠. 나의 가르침을 듣고 믿으라. 그럼 여기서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삶, 이게 뭘 암시하는 걸까요? 여러분, 사람이 자기 살을 내주면 어떻게 됩니까?
죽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자기 피를 내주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죽겠죠. 이 말씀은 명백히 십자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내 살은 세상을 위한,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나의 살이다. 유대인들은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게 뭡니까 이거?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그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통하여 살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너희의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제자들 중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감히 해석할 수 있는가? 누가 감히 들을 수 있는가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에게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씀이 너에게 어렵느냐? 만약에 이 말씀이 어렵다면 너희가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찌하려느냐? 자기의 승천, 이런 말씀이 어렵다면 승천을 보고서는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이냐? 라는 것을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아버지께로 간다는 거죠. 살리는 것은 영적인 것이요 육적인 것은, 여기서 육적인 것은 뭡니까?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 말했던 거예요. 만나와 물 말했던 겁니다. 살리는 것은 영적인 것이요 육적인 것은 영생에 있어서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말씀은 영적인 것이요 생명을 주는 말씀이다. 생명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아주 명백하게 클리어하게 이해가 잘 되시나요? 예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내 비유법을 은유법으로 하면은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